먼저 초등학생, 초중고생들의 경우에는요, 오랫동안 앉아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목이 앞으로 굽어지게 되고요. 또 아니면 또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다 보니까 목이 일자목이 되면서 거북목 증후군이 올 수도 있겠고요. 그다음에 척추 측만증 아니면 또 목이나 허리에 통증을 갖게 있는 경우가 많겠고요. 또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앉아서 컴퓨터 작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또 스마트폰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. 이런 경우 목에 거북목 증후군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만성적으로 목이나 허리에 통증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. 또한 이게 오랫동안 이런 상태를 방치하게 되면 목이나 허리에 디스크가 생길 수도 있겠고요. 또 노년층의 경우는 이제 퇴행성 변화를 많이 동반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퇴행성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